얘를 더블 클릭. 더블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새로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. 새로 만들기. 예, 새로 만들기를 누르세요. 새로 만들기. 그러면 새 파일 작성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그 template를 그 metric 요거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하세요. 두 번째 거를. 두 번째 거. 그 다음에 그 부품 2D 및 3D 객체 작성 이렇게 되는데, 이게 부품은 그 solid에서 하나의 그 부속품, 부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거 작성할 때 쓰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서 그 스탠다드 하고 가로에 보면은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요. 밀리미터. 이게 그 단위야, 단위. 그러니까 밀리미터 단위로 얘를 작성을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스탠다드 가로 밀리미터, 그 다음에 확장자, 얘는 그 인벤터는 확장자가 IPT로 떠요. IPT. IPT. 그래서 얘를 그 누른 상태에서 작성을 누르세요. 작성. 작성. 작성을 누르면은 뭐 새 창이 하나가 뜰 텐데, 자, 이쪽. 우리가 그 이쪽, 그 얘가 그 오토데스크, 이게 지금 오토데스크사에서 만든 거라서 그 캐드하고 그 형제지간에 걔네 회사 거야, 얘가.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돼 있는데, 여기 위에가 그 신속 접근 막대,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그 뭐 저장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아이콘으로 눌러서 빨리 갈 수 있게 이게 신속 도구 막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요 아이콘이 있는 거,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리본이라 그래. 리본. 뭐 쉽게 그냥 아이콘 영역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게 리본. 그 다음에 요게 디자인 트리예요. 디자인 트리. 디자인 트리. 그 다음에 여기가 작업할 수 있는 작업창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작업창.
이거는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아직 그 내용은 안 나오는데 내용 들어가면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가 뭐 그 solid나 이런 것처럼 명령어, 캐드 같은 경우 이렇게 명령어를 치면 여기다 뭐 거기에 부응하는 것들을 이렇게 떠줘요. 여기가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 트리에서 이 원점을 한번 눌러보세요. 원점을. 그 플러스가 있다는 거는 밑에 더 활성화 창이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게 원점, 그 다음에 여기서 평면, 이게 이제 그 정면도, 평면도, 측면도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X, YZ 평면, 그 다음에 XZ 평면, 그 다음에 XY 평면, 이렇게. 그래서 캐드로 얘기하면 뭐 정면도, 평면도, 측면도 이런 얘기고, solid로 얘기하면 얘도 마찬가지, 정면도, 평면도, 측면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그 뭐 XY 평면이니 뭐 YZ 평면이니 Y 그 XZ 평면이니 뭐 이렇게 나오는 요거 이제 하면서 이게 정면이냐 평면이냐 측면이냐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쉽게 뭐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요거를 하자. 여기서 도구를 선택을 해보세요. 도구. 도구. 그 캐드도 마찬가지고 3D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그 설정을 좀 잘 해놓고 작업을 하면 지금 보기가 좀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작업하기도 좀 편해서, 그래서 도구에서 응용 프로그램, 얘를 누르세요. 응용 프로그램, 응용 프로그램. 응용 프로그램을 누르면 응용 프로그램 옵션이라는 게 떠져요. 그래서 처음에 뭐 일반, 요게 나오고, 여기는 따로 건들 게 없어요. 그냥 여긴 놔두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저장, 저장에 대한 것도 그냥 놔두시면 되고, 나중에 뭐 저장 알림 타이머 요거는 뭐 조정하시면 되는 거니까 얘도 손대지 말고, 그 다음에 파일, 파일도 기본적으로 뭐 어디 어디에 뭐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니까 얘도 뭐 손댈 건 없어요. 그 다음에 색상, 색상에서 좀 손을 대주는 게 좋은데, 여기서 그 색상 체계에서 그 고대비로 여기서 선택을 해서 이쪽 색상 체계에서 고대비로 선택을 하세요. 고대비로, 고대비, 고대비. 그 다음에 배경에서 얘를 그 눌러서 그 배경 옆에 보면 요 화살표 있어요. 화살표. 화살표를 눌러서 1 색상 요걸로 바꿔 놓으세요. 1 색상. 그 다음에 그 색상 그 주제, 색상 주제가 나오는데 그 여기서 그 아이콘에서 그 이쪽 얘로 그 선택을 하세요. 얘로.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. 그래서 색상에서 색상 체계는 고대비, 그 다음에 배경은 1 색상, 그 다음에 색상 주제는 아이콘에서 얘를 선택. 선택하는 거는 뭐 요거 이제 누를 때마다 바뀌는데 고대비 하게 되면 요렇게, 그 다음에 그 그라데이션, 그 다음에 색상 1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요. 그래서 요거 눌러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아이콘이 뭐 코발트색 이렇게 되어 있고, 얘는 호박색 이렇게. 그래서 요걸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화면 표시, 화면 표시도 마찬가지. 요것도 그냥 그 따로 뭐 누르지 말고 그냥 보시면 돼요. 얘도 뭐 다 이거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뭐 손 안 대도 그렇게 크게 어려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하드웨어 나오고, 그 다음에 프롬프트, 그 다음에 여기서 도면에 대한 거, 이것도 손댈 거 없어요. 그 다음에 노트북, 그 다음에 스케치. 자, 여기서 스케치에서 그 여기도 좀 손을 대야 돼요.
ED 스케치, 구속 조건 배치 우선순위, 여기서 평행 및 직각, 얘를 선택을 하고, 그 다음에 과도하게 구속된 치수, 얘도 이쪽으로 과도하게 구속된 상태의 경고, 얘가 선택. 그 다음에 spline 얘는 그냥 놔두고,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그 작성 시 치수 편집, 얘도 체크. 지금 네모 박스 되어 있는 거는 꼭 확인을 해야 되는 사항이에요. 작성 시 치수 편집. 그 다음에 여기 스케치 작성 및 편집을 위한 그 모서리 자동 투영. 그 다음에 스케치 작성 시 스케치 평면 보기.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요거는 얘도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스케치 작성 시 부품 원점 자동 투영, 얘도 체크. 그래서 요게 꼭 체크되어 있는 거를 꼭 확인을 하시고, 그 다음에 화면 표시에서 그 그리드선, 그러니까 solid하고 좀 다른 점이 좀 많이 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씩 달라요. 화면 표시에서 좀 편하게 쓰려고 하면 그 그리드선 얘가 체크가 되어 있는 게 좋아요. 그리드선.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그리드선, 작은 그리드선. 그 다음에 축, 축, 축. 그 좌표계 지시자는 얘는 없어도 뭐 괜찮고, 있으면 또 불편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면 표시에서 그리드선, 작은 그리드선, 그 다음에 축, 요거는 필히 체크를 해놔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Content Center 있는데 얘도 뭐 손댈 거 없고, 그 다음에 조립품, 얘도 뭐 따로 손댈 건 없어요 지금. 그 다음에 얘도 뭐 손댈 거 없고, 그 다음에 부품, 그 부품에서도 조금 손을 대줘야 되는데, 그 부품에서 새 부품 작성 시 스케치, 일단은 이렇게 스케치 없음으로, 새 스케치 없음, 새 스케치 없음. 다른 거는 뭐 상관없고, 이거는 뭐 다 돼 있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치수, 요거는 확인 작업만, 그 치수 구속 조건, 치수 구속 조건에서 뭐 그 방정식이 없는 경우 뭐 완화, 뭐 이렇게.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잡혀 있는 거니까 확인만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형상 구속 조건, 뭐 끊지 않음, 이것도 기본 세팅이니까. 그래서 뭐 여기서 요것만 확인해 주면 돼요. 새 부품 작성 시 스케치, 새 스케치 없음, 요것만 확인. 그 상태에서 설정이 다 되면 여기서 적용을 눌러줘야지 세팅이 바뀌어요. 적용. 그 다음에 닫기. 닫기. 이렇게. 기본적으로 그거까지만 하면은 될 것 같고요.